아니, 저 하늘로 런웨이 2탄 찍으러 가거든요.
어디로? 해외로?
네. 그 6일날 출국해서 12일로, 몰라 어딘지 몰라. 근데 태국으로 간대요. 근데 중요한 건 거기서 내가 공을 쳐야 돼. 레슨 좀 해줘요. <laughs> 이제 거기에서 이제 티칭을 하는 프로로 가야 되니까 저 혼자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했죠. 형한테 레슨 한번 받아봐야겠다.
아니, 미리 언지라고 주셨으면 제가 또 이게 골프웨어 입고 했을 텐데. 알겠습니다. 저 마이크 하나만 주세요. 뭘 봐드리면 되죠?
그냥 한번 봐주세요, 제 스윙을.
알겠습니다. 좀 몇 개 쳐보세요.
네.
홀리샷에 이렇게 또 출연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드로우 치세요?
아, 뭐 이렇다 할 구지는 없습니다. 약간 저희는 연습량이 없기 때문에 상황 상황에 맞춰서
네. 그러면 만들어 칠 때는 페이드를 많이 만들어 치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추구하는 건 약간 드로우 스윙을 좀 추구를 해요, 제가.
그런 것 같아.
네. 프로님도 알다시피 제가 티샷이 원래 터지는 스타일은 아니었잖아요. 아, 터지더라고. <laughs> 공이 그냥 어떻게 맞는지도 모르는 경우들이 또 이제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페이드를 막 치려고, 생존이죠.
생존 골프지.
예, 생존 골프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거리도 줄고.
와우. 잘 치네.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공을 치는 동작 있잖아요.
네.
릴리스가 짧을수록 감각이 좋아져요.
짧을수록.
그러니까 짧다라는 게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이루어질수록. 하지만 안 좋은 점은 우리의 감각이 예전 같지가 않다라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선수를 그만두고 나서 제일 첫 번째로 한 거는 릴리스 구간의 넓이를 늘리는 거였어.
네.
오늘 스윙 한번 잠깐 보면 이게 예전부터의 그 스타일이긴 하지만 다운 잘 가져오잖아요.
네. 네.
솔직히 이거 너무 좋잖아요.
네.
여기까지 좋잖아.
네.
근데 클럽을 100% 릴리스하는 시점이 여기란 말이야 지금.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뭘 할 거야? 그리고 릴리스라는 게 시작이 된 시점이 사실상 여기부터고 다 넘어간 게 사실 여기란 말이야.
그렇죠. 맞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의 100%가 된 거고.
100%죠. 예.
그러면 요 짧은 구간 안에 우리가 클럽의 페이스를 컨트롤해서 공을 쳐야 된다는 건데 이게 감각이 안 되잖아?
그렇지.
뭐가 생기냐면은 밀린다. 그러면
그렇지.
머뭇거리게 된다. 너무 짧은 구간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미 너무 빨리 넘겼고 이쯤 돼선 100% 이미 다 헤드가 넘어갔고, 그럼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피니쉬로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피니쉬로 들어가는 시점도 너무 빠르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마추어님처럼 그러니까 요걸로만 어떻게든 딱딱 맞춰서 치려고 하는데, 우리가 거리가 뭐 드라이버 200 치고 7번 130 치고 할 거면 어떻게 가겠어.
빠르고. 네. 그렇지. 맞아. 맞아요. 맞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요걸로 이렇게 하고 맞춰 쳐가지고 good shot을 치려면 엄청난 감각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게 살아있지 못하다.
살아있어야지. 맞아요.
이 릴리즈 구간을 조금 넓히는 연습을 좀 해야 돼.
어떻게 해볼까요?
일단은 이게 사실 뭐 아마추어 분들 레슨하고는 좀 다르죠. 뭐 척하면 척이니까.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한번 해봐요. 백스윙 요만큼만 들게요.
네.
그리고 클럽을 릴리즈를 시킵니다.
네.
근데 내가 릴리즈가 다 됐다라는 시점과 피니쉬가 똑같아야 돼요. 피니쉬가. 그래서 지금 대원 프로님 치시는 방식은 다 넘기고 피니쉬 올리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임팩트 존이 너무 짧아져.
짧고.
그래서 연습할 거는 릴리즈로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근데 이게 사실은 그렇다. 나도 옛날에 이렇게 되게 짧게 쳤고 너도 계속 짧게 쳤잖아.
네. 맞아요. 단 한 번도 길었던 적이 없어.
나는 없었잖아. 근데 바꿔야 될 때가 온 거야. 이거는 우리가 이제 도저히 이 손감으로 칠 수가 없는 상태지.
이제야. 맞아.
자, 해보세요. 확실히 그쯤 되면 릴리즈를 시키는 걸 두려워하시네.
그렇죠.
혹시 질환 있으세요?
없어요.
없죠? 자, 릴, 리, 스로 들어오는 거예요.
질환이요? 오케이.
아, 이거 유튜브 구독자 10,000명 되겠는 스윙 이렇게 하면 훨씬 좋아져요.
그래?
네.
릴, 리, 스.
리, 스, 드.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 주는 거야.
오케이.
그렇게 되면은 릴리즈 구간이 길어진다는 거는 페이스의 open close의 범위가 넓어진다.
그렇지, 줄어들고. 예, 예.
쭉 끝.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가시죠.
오케이. 아, 이거 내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시키는 거네.
그래, 결국에는 우리가 솔선수범 해야 된다고.
<laughs> 그렇죠.
저도 많이 바꿨어요, 옛날에 비하면. 그래서 일단은 잠깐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의 컨셉은 이래요. 그전 왼쪽 before 스윙은 임팩트 때 되게 순간적으로 다 넘기고 여기서 끝나버린다.
맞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그냥 무의미하게 피니쉬만 잡고 끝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움직임이 너무 많아서 우리의 일관성을 떨어뜨릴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원하는 거는 요렇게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다.
오케이.
가보시죠. 좀 부드럽게 먼저. 아, 빨라요, 빨라요. 아니, 안 돈 거야, 그거는. 이게 포인트가 안 돌면 안 돼요.
천천히 도는 거네.
그렇죠. 안 돌면 안 돼요. 쭉, 오케이. 지금도 짧죠?
짧아.
짧아요. 그러니까 딱 끊기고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아요. 지금 거 한번 볼게요. 이미 끝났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털리네.
털리지? 털리는 스윙이 알잖아요. 그 감 좋을 땐 된다고.
맞아. 그러면
저스틴 로즈 옛날에 엄청 털렸잖아.
맞아, 맞아.
2000년대 중반 초반에. 다 껐잖아요. 월드 랭킹 1위 하고 그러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봐야겠어.
릴리즈. 털려요. <laughs> 아, 근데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게 팔로우 스루가 되는 이 구간 자체를 피니시에서 마무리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엄청 털어치네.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 드로우 릴리즈처럼 가져가야 되네.
그렇지. 맞아요.
이게 교차되는 뭐랄까 시점을 최대한 늦춰줘야 되겠네.
채서 치는 게 아니라 늦춰줘야 돼요. 그래서 저도 연습을 요로 릴리즈 크게 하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나가야 적절해지고, 만약에 가서 불안하잖아.
아, 오케이.
왼쪽에 해저드 있잖아요. 곧바로 막 이거 나오나요?
그렇지.
그렇죠.
릴리즈.
릴리즈. 조금 나았지만 역시나 끊김은 있어요. 될 때까지 갑니다.
오케이. 어우, 좀 커졌네. 그래도.
좀 커졌어, 좀 커졌어. 쭉 키워주세요. 릴리즈 범위를 쭉. 아, 그래도 펀치가 있네. 좋은 거예요, 근데. 펀치가 있다는 건 내가 봤을 때 장점이야. 장점이지만,
아, 근데 약간 탁 끊긴다.
그렇지. 아니, 그거 안 돼요? 제대로 좀 해보세요.
아니, 쭉, 쭉.
그렇지. 연습 잘하네.
오케이.
복수해. 김대원 프로님 회원들의 복수를 해줘야지. 좀 났어요. 조금 났어.
아, 대충 알 것 같아. 이제 나 됐어. 거의 된 것 같아. 약간 상민이 형 생각 나오네.
그러면, <laughs> 뭐, 근데 제 회원들이 다 제 스윙이랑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나아지네. 아마 제가 이거 아시겠지만 임팩트의 방식을 바꾸면 진짜 어렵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땐 투자하시고
<laughs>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건 몸이 얼마나 또 잘 빠져주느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시선도 너무 잡지 마.
그렇지. 아, 나 너무 잡아.
좀 보면서 가. 공을 봐. 공이 맞으면 튀어나가잖아요.
나 너무 봐.
150마일로 가면은 150마일로 눈을 돌려줘야 돼요.
오케이. 아, 우리 회원님들이 제 머리를 되게 좋아하세요.
아니 근데 조금 너무 그분들은 이제 그런 거죠. 너무 잘 잡히니까.
맞아요.
근데 좀 같이 빠져줘도 된다.
같이 한번 빠져볼게요.
괜찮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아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기까지 보고 있을 거야.
약간 열어주다.
이거 봐.
<laughs> 아, 아직도 펀치가 있어.
펀치 있어요. 아까 제가 친 거 봐요.
아, 진짜 미치겠네.
저는 이미 여기 보고 있어요.
<laughs> 그렇네. 마지막.
같이 나가요, 같이.
네.
잠깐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가세요. 릴리즈 길게. 와, 안 돌아가네. 이거 거의 모아이 석상인데요. <laughs> 야, 움직이질 않는데요? 자, 양손으로 가볼게요.
아니, 완전 head up 해볼게요.
시선 up. 아니카 소렌스탐.
그러니까 소렌스탐 감성으로. 헨릭 스텐손 느낌으로.
그러죠. 같이 먼저. Wow.
이러니까 돼?
뷰티풀.
진짜?
완전. 자, 공 보고 있죠? 봤어요? 타이밍 좋았고, 물론 이제 팔로우가 짧아요. 아직도. 여기서 이미 다 꺾였어. 어떡해.
잠깐만, 마지막, 잠깐만 기다려봐봐.
마지막이요?
아니, 아니요.
자, 맞았어.
맞았어.
찔끔씩. 찔끔씩.
아, 이게 내가 보니까 우측으로 터질까봐 그러는 거야.
아니, 터지면 어때?
터져볼게. 차라리 터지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터지면 어때? 그렇지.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자, 이 터지는 건 잡기 얼마나 쉬운데, 솔직히.
쉽지?
완전.
완전 다르네. 쉽지? 터지는 거야, 쉽지?
결국에는 이걸 빨리 돌린다고 헤드가 닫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돌리는 시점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느리게 돌려요. 그냥 공이 터질 것 같다 생각하고 터지면 그 느리게 돌리는 걸 조금 미리 준비를 해봐.
일단 한 번만 더 터트려 볼게요.
네. 엄청 늘어져야 돼. 아우, 좋았어.
이런 느낌으로.
괜찮았어.
오케이, 터트렸어.
터트려. 오!
오, 많이 커졌다.
많이 커졌지?
많이 커졌다, 진짜.
쭉.
Head up도 많이 했어. 이 뭔가 시선도.
잘했어요, 잘했어.
오, 팔로우 크네.
커져요. 그러면 이제 뭐 타이밍을 내가 봤을 때 지금 잡을 필요 없어.
하.
왜냐면 지금 잡아봤자 우리 실력에는 그 출국할 땐 다 틀어져. 그냥 자세 위주로 치세요. 자세 위주로.
오케이.
커져야 돼. 오, 뷰티풀.
아, 알겠어.
님, 좋았어요. 아우, 됐네.
<laughs> 알겠어. 나 이거 알 것 같아.
아, 하늘로 런웨이 이거 좀 넣어달라 그래. 자료 화면으로.
이거 있... <laughs>
아, 이렇게 제가 뭐 이름이라도 달고 나와야 돼.
아, 오케이, 알겠어.
쭉 되네.
됐죠?
돼요.
이 느낌이죠?
이 느낌이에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파워는 뭐 이제 몸의 회전력이나 이런 걸로 내시고, 왜냐하면은 보통 파워를 내실 때
왔어. 맞아요.
눌러놓고 빡 때리고 그 다음 이렇게 잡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 방식을 좀 빠져주면서 회원님들한테는 근데 뭐 case by case 만약에 유연성이 부족하면 이렇게 못 치지.
맞아요.
짧게 쳐야 되지만 유연성이 된다 그러면 넓게 유도한다며.
맞아요.
우리도 솔선수범 해야 된다고.
나 이거 스피드도 낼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해보세요. 한 85까지 올려.
지금 몇 마일이죠?
85. 77인데요.
77이요?
뭐 한 85, 86까지는 치시니까. 되네. 이렇게 왜 안 쳤어 지금까지?
되죠? 아, 모르니까. 난 내 스윙을 모르니까. <laughs> 지금 몇 마일 나왔어?
지금요? 875!
오! 어? 좋은데?
캐리 155 갔어요. 이 정도면 됐지 뭐.
어? 나 이거 솔직히 정타가 아니었거든요? 이제 알 것 같아.
왠지 알아요? 채가 좋아.
아, 이거 좋다고.
PXG. 중공구조라서 어딜 봐도 잘 나가. 우리한테 딱 제격이에요.
역시 지금의 나한테 딱이네.
딱이지. <laughs>
<laughs> 자, 해볼게요.
아우, 이렇게 쳐야 돼.
아, 확실히 밀어주는 느낌이네, 나한테는.
은퇴자는 이렇게 쳐야 돼.
<laughs> 저 드라이버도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드라이버 쳐보세요.
네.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탈골 스윙 아세요? 나병관 프로님?
몰라요. 들어만 봤어.
탈골 스윙 나 솔직히 너무 좋아하거든.
그래요? 한번 시청해봐야겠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손님으로 맞이하는 분들의 연령층은 우리보다 훨씬 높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있죠. 네.
그분들을 이제 탈골 스윙은 힘 빼고 그냥 힘을 탁 놔주면서 이거 탁 넘겨라.
아, 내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는 아직까지 젊고 피지컬이 있으니까 좀 쭉쭉 가고 그냥 힘들 때 이제 좀 털어치자.
있지.
우리 아직 이거.
아, 그래서 탈골 스윙이군요, 그분이. 아.
근데 제가 봤을 땐 좀 연령이 한 40대, 50대 뭐 한 요 정도 되시는 분들 보시면 진짜 좋아. 쭉 키워요. 쭉.
와우.
아우, 이거 진짜 그전이랑 느낌 완전 달라.
그쵸. 지금 나 좋았어, 느낌이.
110 정도 나왔어 그래도.
110 치면 됐지. 나 그만큼도 안 나왔어, 솔직히.
팔로우 스루가 봐봐요. 쭉, 쭉 여기까지 가잖아.
오, 안 털린다. 오, 안 털린다.
이게 이렇게 가야 돼. 길게 가져가. 그렇지.
근데 난 저구질만 쳐도 난 잘 칠 수 있어.
그렇지. 뭐 이거 구질은 뭐 알잖아요.
나 저구질. <laughs>
그 1번을 갈 때까지 모르는 거야. 나 오늘 어떻게 칠지.
맞아.
길게.
되네.
되죠? 확실히 밀어줘야 돼.
일단 그런 거 있어. 요즘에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골프 플레이어 2명 있어요.
네.
누군지 아세요?
로리.
로리랑 찰리 우즈.
또? 아, 그렇지. 맞아.
걔네 둘 다 팔로우 스루를, 릴리스를 엄청 길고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피니쉬로 진입되는 속도가 되게 빠르단 말이야.
맞아. 길게 하지. 맞아.
근데 뭐 프레드 커플스라든지 그런 리 웨스트우드 이런 사람들은 때리고 감속이 다 돼서 피니쉬로 들어와.
난 그런 스타일도 좋아해. 맞아요.
그러니까 짧은 거야, 릴리스 구간이. 지금 거의 엄청 멋있어, 스윙이.
어?
멋있고 멀리 가는데 일관성 있고 다 좋아.
멀리 가네.
그러면 뭐 안 할 이유가 없지.
아나 없죠.
대신에 몸이 힘들어.
아. <laughs>
그건 있어요. 코어가 엄청 잘 잡혀 있어야 돼. 와, 잘하네.
Good. 어? 똑바로도 갔어.
와우.
저 요거 이빠이 한, 아니, <laughs> 최대한 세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 111 정도 나왔네요. 115까지 한번.
115까지 한번 때려보세요.
머리도 훨씬 자연스럽다.
훨씬 자연스럽죠. 그전에는 이거 한번 봐봐. 예전 스윙하면 이제 보면은 확실히 다를 거야. 뭐 갑자기 치다 끝나 여기서.
퉁. 하네.
왜 끝나? 근데 제가 그 쇼츠에
난 늘 그래왔어. 네.
필드 스윙 올리잖아요. 너무 짧은 거야.
맞아. 엄청 짧지.
필드 가니까.
더 짧지.
빠르긴 한데 여기서 다 끝나고 그냥 자세만 잡는 느낌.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컨트롤 스윙 할 때 스윙이 더 좋아요.
그렇지. 컨트롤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지.
오히려 쭉 가져가니까. 탑이 맞긴 했는데.
오케이. 괜찮네. 114.
오, 좋아. 115까지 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의 임팩트 존을 넓혀보자. 그러니까 릴리스 구간이 짧으면 제일 좋은 게 뭐냐? 제일 좋은 게 뭐예요? 헤드 무게 잘 느껴지고 막힘 없이 몸이 힘들지 않잖아.
그렇죠.
왜냐하면 클럽 헤드가 빠른 거를 내가 제어를 할수록 몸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팔이 당겨지고 하는 거고, 우리는 팔은 안 당겨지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풀어서 치면은 그 모든 거에서 자유로워지지만 제일 안 좋은 건 너무 임팩트 존에서의 변화가 많고, 특히 카메라 촬영한다고 와 있고 뭐 누나 와 있고 뭐 모델들 와 있고 나보고 시범을 보여달라는데 코스야.
맞아요.
그럼 떨릴 거 아니야 일단.
떨리죠. 떨려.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이게 내 멋대로 제어가 된다? 아닐 수도 있다. 그 칠판 얘기하셨죠?
네, 맞아요.
쫙 긋지 말고 자를 댑시다.
<laughs> 차라리. 오케이.
자를 대면 되잖아.
이제 우린 자대도 봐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냥 일단은 좀 길게 길게. 그렇지.
아, 진짜 느낌이 어떻냐면 저는 제가 생각했던 릴리스 타이밍이 있었으니까 원래 하던 릴리스 타이밍이 있는데 지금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제 느낌엔 밀어주는 느낌이에요.
밀어주는 느낌이지.
예, 완전 밀어주지만 원래 제가 있기 때문에 그게 릴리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프로님 말처럼 제어하면서 간다는 느낌으로 쳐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터지는 느낌으로 쳐도 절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만약에 대부분 골프 인구를 나누자면 원래 너처럼 했었던 사람은 전체 골프 인구의 한 10%밖에 안 돼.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내가 처음 레슨을 와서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한번 쳐보시겠어요 했을 때 이게 너무 잘 털려서 문제인 사람은 10%.
맞아요. 맞아요.
나머지 90은 다 잡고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사실 이 레슨을 보면 안 좋을 수도 있어.
그렇죠. 맞아. 정확히 판단해야 되는 거지.
만약에 이걸 계속 잡고 가는데 어우 저걸 잡고 가라고 하면 이제 치킨잉 나오고 어깨 허리 다 아프니까 일단은 너무 많이 풀렸다.
맞아.
그러니까 이게 좀 잡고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하나 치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네. 계산 카드로 하시나요?
현금 이체하면 조금 할인 되나요?
안 돼요, 저는. 다 똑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카드로 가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출국하고 바로 촬영하진 않을 거 아니야.
맞아요. 몸 좀 풀어야지.
가서 그래도 한두 번은 쳐볼 수는 있을 거 아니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도착하자마자 치세요는 아니니까. 그래서 가서 타이밍 좀 잡고 내가 좀 자신 있는 스윙을 했을 때 페이드가 걸린다. 그러면 그냥 페이드 보여줘.
맞아요. 네.
요즘 저 페이드 칩니다. 아니, 드로우 걸린다 그러면 드로우 보여주시고.
페이드입니다. 이렇게. 마무리 멘트 쳐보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하세요.
여기 오시죠.
저요? 아, 제가 지금 골이 그냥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스윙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제 스윙을 위해서 한번 우리 샘프로님께 레슨 한번 받아봤는데, 저 역시 저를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느끼지만 레슨의 중요성은 이런 거인 것 같아요. 본인의 스윙을 본인이 냉정하게 판단할 수 없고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프로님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오늘 또 제가 느낀 건 생각보다 정말 많이 과감하게 해도 된다라는 거. 그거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다 말씀드리지만 제가 또 한 번 느낍니다. 그래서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저희 샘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잘 밀어주는 분들, 털리는 분들이 아니라 잘 밀어주시는 분들은 오늘 이 레슨과는 맞지가 않다는 거. 그리고 저처럼 헤드를 잘 털어주시는 분, 잘 릴리스가 잘 되시는 분들, 근데 코스에서 좀 우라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잘 참고하셔서 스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홀리샷 하세요!